안녕하세요. 해피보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대구에 있는 슬로우 라이프라는 식물 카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카페는 가정집을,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이렇게 온실도 있고 테라스도 있고 다양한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 온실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담요도 구비가 되어 있고 또 난로가 계속적으로 온기를 주니까 많은 분들이 이곳을 선호하시더라고요. 사람 없는 곳만 골라서 찍었는데도 정말 어마어마한 식물이 보이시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실제로 출입구가 되겠는데요. 들어가기 전에 보니까 이렇게 키즈 카페처럼 키즈 공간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이렇게 작은 어항도 있어서 참 자연 속에 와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차가워 보이지 않은 이유는 이렇게 적절하게 다양한 식물들을 잘 배치해 놓으신 그 이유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어, 다양한 탁자와 다양한 의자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삼 층까지도 모든 공간이 이렇게 식물과 조화롭게, 그리고 하나하나 등까지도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졌어요. 특히 주택을 개조해서 그런가 벽이나 이런 기본 구조를 유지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공간들이 마치 예약한 룸을 이용하는 것 같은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었고, 그래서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 이용하시는 것도 보니까 옆에 다른 무리와 그룹에게 방해받지 않고 나만의 시간을 쓸 수 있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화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다 어떻게 관리하시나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시는 그 일하시는 분께 여쭤봤는데 마침 그분이 이쪽으로 대학에서 전공을 하신 그런 직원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매일매일 물을 주면서 관리를 하고 계신다고 하고, 또 사장님께서 원래 식물의 조예가 깊으셔서 이런 아주 멋진 공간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기회가 되시면요, 대구에 있는 슬로우 라이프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이쯤에서 인사드릴게요. Thank you. I love you. Bye bye.